자, 반갑습니다. 멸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에 하는 이벤트 행운의 망치 어떤 보상이 좋은지에 대한 1티어 보상에 대한 이벤트인데요. 제가 일단은 1티어 보상을 좀 훑어봤는데 보상이 너무 쓰레기예요. 쓰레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면 갈수록 쓰레기 같은 보상을 주거든요. 들어가는 펄에 비하면은 너무 안 좋고 현재 펄 가치는 이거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가지고 사실상 그냥 펄 2700개 들고 있다가 괴짜고를 하면 심연장신구 3개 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이거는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일단은 행운의 망치 어떻게 하는 거냐면 <coughs> 이렇게 매일 3개씩 줍니다. 매일 3개씩 주고요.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 근데 2주간 진행되죠. 2주간 진행되니까 뭐 30몇 개씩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30몇 개 넘나? 2주면 얼마야? 대충 하여튼 30개 넘겠죠? 굉장히 많을 거고, 예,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것도 망치 많은데, 판은 이제 매일매일 바꿀 수 있어요. 3번씩. 그래서 보통 보면은 여기에 1티어 보상이 빨간색으로 하나가 뜨고 나머지는 2티어 보상이 뜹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어떤 보상을 뽑아야 될까? 제가 말하는 거는 펄로 까라는 말이 아니고, 모이는 걸로 까라는 말입니다. 네, 펄로 까는 거는 다 깔려면 2700펄 들어가요. 내가 1티어 보상 갖고 싶다고 하는데 보통 1티어 보상이 맨 마지막에 먹거든요. 많이 먹으니까 다 깔려면은 한 2700펄이 들어가요. 펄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700펄로는 괴짝에서 심연장신구 사는 게 훨씬 이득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1티어 보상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게 좋을까요? 5세대 반려동물 3개, 심연 광원석 상자, 신화 광원 상자. 요거는 성수 300개씩 주는 거거든요. 성수 300개씩 줘요. 300개씩. 300개. 그리고 마력정수, 발크스존 50% 50개, 그리고 심연 응축된 검은기운 60개, 돌파복구권 8000장, 신화장신구 12개, 심연장신구 1개, 토템 100개, 초밥 4개, 우두머리 파편함 4개, 토벌 추천사 상자 1개. 이게 옛날에는 돌파복구권이 만장, 12,000장인가 그랬고, 이게 가면 갈수록 보상이 안 좋아지고 지금 2020년이면은 6세대로 줘야 될 판에 성순 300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떻게 사야 되냐면은 2세대까지 봐야 돼요. 티어 2까지. 티어 2에 어떤 게 있냐? 돌파복구권 4,000장짜리가 있어요. 뭐 돌복 4,000개, 행운망치 12개. 행운망치 12개면은 깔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는 거니까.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만약 이거를 무소과금 기준 깐다면은 이 판때기에 하나만 보고 가면 안 돼요. 1티어 보상과 2티어 보상을 다 봐야 되는데 일단 2티어 보상에 무조건 복구권을 2개 깔아야 돼요. 보통 4,000개 4,000개를 까는 경우가 많아요. 한 판을 다 깐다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내가 원하는 줄만 못 먹거든요. 다 깐다고 생각을 해서 매일매일 갱신을 해서 2티어 보상에 복구권 4,000, 4,000을 깔아야 돼요. 여기 2티어 보상은 2개 이상 나옵니다. 2티어 보상이 좋은 게 복구권 4,000개짜리거든요. 또는 여기에서 만약에 2tier에 4,000개, 4,000개 망치 12개 또는 4,000개에 4,000개에 망치 망치 나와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복구권 복구권 망치나 망치 망치 복구권이면은 일단 제일 좋은 거야. 2tier 보상 중에는. 자, 그럼 여기에는 뭐가 있으면 좋냐? 제 생각에는 제일 좋은 거는 복구권이에요. 1tier 보상 중에 8,000개짜리. 왜냐 현금으로 거의 사야 되는 재화다. 복구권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거는 발크스인데, 근데 발크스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장비 강화 5세트를 플러스 내가 올 5세트 전투력이 만약에 만인데 5강이다. 그러면 이게 15,000까지 필요 없어요. 내가 또 6세트를 했는데 전투력이 이제 17,000이다. 한 솔직히 2만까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아직 강화 안 된 사람한테는 이게 두 번째예요. 자, 무조건 1번은 복구권. 그러니까 사이드에 3개 깔고 여기 1번에 복구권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복구권 만약에 3개 다 먹으면 16,000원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자, 두 번째 발크스는 선택적이야. 내가 강화를 해야 되는 사람이면은 필요한 거고, 강화가 돼 있는 사람이라면 제껴요. 다른 다음에 기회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세 번째는 뭐냐? 심연장신구인데, 솔직히 말해서 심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괴짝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심연장신구라서 이 크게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여기 심연장신구 하나에 복구 복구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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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를 까면 괜찮아요. 그래서 그거고, 다음으로 좋은 건 성수 같아요. 성수. 그러니까 광원석이 성수 300개씩 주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복구 복구 광원석, 아니 복구 복구 광원석, 뭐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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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원석, 뭐 광원석 복구권 이런 식으로 하면 깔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샤카투 교환권은, 네, 샤카투 교환권 몇 장 주죠? 샤카투 교환 증서 3만 장도 괜찮아요. 이거도 괜찮습니다, 형님들. 요거도 2tier에 넣겠습니다. 2tier에서 제일 좋은 게 돌복, 그 다음에 샤카투 교환 증서, 그리고 망치. 이렇게 3개. 돌복, 행운의 망치, 샤카투 교환 증서. 그러니까 돌복, 샤카투 교환 증서, 행운의 망치 있으면 하세요. 여기에 무조건 그 3개가 다 들어가야 돼. 자, 그럼 매일매일 모으면 42개죠. 매일 모으세요. 매일 갱신합니다. 안 뜨잖아? 과감하게 버려. 안 뜨면 과감하게 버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뜨면은 그때 4개를 다 지르는 거예요. 물론 이제 펄 써서 가실 분들 알아서 가시는 거고, 제 생각에는 솔직히 이벤트라고 치기에는 이벤트가 굳이 무조건 펄을 써야지 이벤트는 아니잖아. 무료로 주는 거면 활용 잘해도 이벤트니까. 그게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니 생각보다 잘 나와요. 이게 생각보다 잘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거야. 예를 들어서 이 이벤트가 1월 5주차 업데이트 전까지야. 그러면은 업데이트 한 2일 전부터는 모임 망치를 그래도 어느 정도 판이 나오면 써야 되는 거야. 14일간의 기회가 있으니까 12일간 계속 재고 재다가 그래도 안 나오면 마지막에는 마지막에 차선책들로 골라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솔직히 펄까지 써가지고 살 상품은 이번 주에는 없다. 이번에 없다고 보시는 게 맞고, 지금 무료로 주는 거 42개를 모아서 판때기를 돌려야 되는데, 이제 어떤 게 이득이다? 2tier 보상이 사이드에 잘 깔려야 된다. 왜냐면 1tier 하나와 2tier 3개가 깔리는데, 2tier 보상 중에 좋은 거는 샤카투 교환증서, 행운의 망치, 돌파 복구권이다. 그러니까 여기 주황색 세 군데에 샤카투 교환증서, 돌파 복구권 또는 망치 뭐 두 개 한 개씩 깔릴 수 있어요. 그렇게 깔리면 판을 깨도 된다. 근데 그때 메인에 뭐가 있어야 된다? 그때 메인에 제일 좋은 거 돌파 복구권 8,000장. 그리고 강화 안 된 사람은 발크스 좋고요. 강화 되어 있는 사람 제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좋은 거는 심연장신구. 네. 심연장신구 좋고요. 그 다음에 좋은 거는 광원석들이에요. 성수 300개씩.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1tier는 돌복, 그 다음에 강화 안 돼 있는 사람만 발크스, 그 다음에 심연장신 관계, 그 다음에 광원석이에요. 뭐 이 4개는 제가 볼 때는 이 4개는 그냥 사이드 2tier가 조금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다 해도 돼요. 근데 사이드 제일 중요한 거는 2tier가 잘 깔려야 되겠죠. 네, 2tier가. 2tier를 잘 깔아서 2tier에서 좋은 거는 샤카트 교환 증서, 그리고 행운의 망치, 돌파 복권. 뭐 이 정도면 다 이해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자, 펄어비스 형님들 2020년입니다. 2018년 아닌데 이 보상 좀 개편해 주세요. 이게 뭡니까? 좀 신경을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 네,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